육군 십일 기동사단이 지난 십 일부터 이십일 일까지 동계작전 수행능력 배양을 위한 혹한기 훈련에 돌입했습니다. 강추위에도 끄떡없는 기계화 부대의 전술훈련 현장, 유지훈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한파경보가 발효된 강원도 인제의 케이씨티씨 훈련장. 강추위와 칼바람을 뚫고 코브라 헬기가 작전지역 공중을 확보합니다. 지상에서는 케이 이십일 장갑차로 무장한 기계화 부대가 한층 높아진 기동력과 방호력으로 신속하게 목표를 확보해 나갑니다. 케이 이십일 장갑차의 램프가 열리면 보병들이 투입돼 주변을 경계하며 기계화 부대의 안전한 진격을 엄호합니다. 주변 지역의 안전이 확보되자 우리 군의 막강 전력 케이 투 전차가 그 위용을 뽐내며 전장의 주도권을 확보합니다. 사단 장병 천삼백여 명과 전투장비 백육십 대가 투입된 육군 십일 사단의 혹한기 훈련. 사단은 이번 훈련으로 장병들이 악조건 속에서도 빠르게 적응하고 완벽한 동계작전 능력을 갖추는 기회로 삼았습니다.
이번 동계전술 훈련을 하면서 부대원들이 악기상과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승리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가졌습니다. 개인별 주특기 향상을 통해 화랑사단의 일원으로서 전투력 상승에 기여하겠습니다.
이번 훈련을 통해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임무를 완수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 생겼습니다. 앞으로도 국민의 생명과 재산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사단은 앞으로도 공병, 포병, 항공 등 제병과를 통합한 협동훈련을 주기적으로 실시해 어떤 상황에서도 기동사단의 임무를 완수하겠다는 의지를 밝혔습니다. 육군 십일 기동사단 장병들은 실전적 기동훈련을 통해 동계 작전 수행 능력을 배양하고 있습니다. 국방뉴스 유지훈입니다.